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미국 베테랑 방산 전문가가 공개한 보고서 한 장이 백악관을 초토화시켰습니다. 주한미군 철수라는 단어가 회의실에 울려 퍼지자 미 고위 간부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한국은 이제 미국 없이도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독립 전략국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한국의 진짜 기술력과 그 충격적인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저는 동아시아 방산시장에서 30년을 일한 제프 베이커입니다. 한국은 제게 가장 중요한 고객이었고, 저는 그들에게 최신 무기 체계를 판매하며 커리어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F-16 전투기부터 패트리어트 미사일까지 제가 소개한 모든 장비들을 한국은 기꺼이 구매했죠. 매년 수십억 달러의 계약서에 사인할 때마다 느끼던 그 성취감은 제 삶의 원동력이었습니다. 동료들은 저를 부러워했고 상사들은 제 실적을 칭찬했습니다. 서울의 고층 빌딩에서 내려다보는 한강의 야경은 언제나 제게 승리의 상징처럼 느껴졌죠. 그런데 최근 들어 이상한 소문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인 방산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이야기였죠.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점점 더 구체적인 정보들이 쌓여가기 시작했습니다. 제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감이 서서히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사무실에 출근했더니 팀장이 저를 불렀습니다. 그의 표정은 평소와 달리 어두웠고 책상 위에는 두툼한 보고서가 놓여 있었죠. 한국 시장 판매량이 전년 대비 40% 감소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죠. 30년간 쌓아온 관계가 무너질 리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더군요. 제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걸 느꼈습니다. 회의실로 돌아오는 길, 복도의 형광등 불빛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동료들의 시선도 예전 같지 않았죠. 마치 제가 시대에 뒤처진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위스키 한 잔을 마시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은퇴를 앞둔 시점에서 이런 일이 생기다니 운명의 장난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물러설 수 없었죠. 제 명예와 자존심이 걸린 문제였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인천행 항공편을 예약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방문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가방을 싸면서도 손이 떨렸습니다. 30년간 다녔던 길인데도 이번엔 왠지 낯설게 느껴졌죠. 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니 워싱턴의 거리가 서서히 멀어져 갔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호기심이 공존하고 있었죠. 비행기가 이륙하는 순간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번 여행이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될 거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구름 위를 날아가는 동안 저는 계속해서 자문했죠. 과연 한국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윤태현 대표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한국 방산업계의 신흥 인물로 젊지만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이었죠. 공항을 나서자마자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자동 출입국 시스템이 제 얼굴을 인식하고 순식간에 통과시켜 주더군요. 로비에는 AI 안내 로봇들이 부드럽게 움직이며 여행객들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이런 기술력이 일상에 스며들어 있다는 사실이 충격적이었죠. 윤 대표는 미소를 지으며 제게 말했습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요. 차에 올라타니 자율주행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스카이라인은 예전보다 훨씬 더 미래적이었죠. 저는 문득 제가 너무 오랫동안 과거에 머물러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윤 대표는 조용히 제 표정을 살피고 있었죠. 다음 날 방산 전시회장에 들어서는 순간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홀 중앙에는 KF-21 전투기 모형이 위풍당당하게 전시되어 있었죠. 그 옆에는 K-239 천무 로켓 시스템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관람객들이 감탄사를 연발하며 사진을 찍고 있더군요. 저는 천천히 전시물들을 둘러보며 상세한 스펙을 확인했습니다. 믿기 어려울 정도로 정교한 기술력이 담겨 있었죠. 한 언론사 기자가 옆에서 리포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이미 중동 국가들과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이었죠. 제 귀를 의심했지만 전시 패널에도 같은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윤 대표가 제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무기를 파는 게 아니라 전략을 수출한다고요. 그 말이 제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전시회장을 나오면서도 저는 계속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열고 자료를 검색하기 시작했죠. 폴란드와의 K 전차 180대 계약 소식이 화면에 떴습니다. 단순한 판매가 아니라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까지 포함된 내용이더군요. 손가락이 떨려 마우스를 제대로 잡기 어려웠습니다. KF-21 전투기의 추가 계약 소식도 확인할 수 있었죠. 인도네시아와의 공동개발 재조정, 필리핀과의 FA-50 공급 계약까지 한국의 수출 실적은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고 있었습니다. 천무 시스템이 사우디아라비아와 UAE에 수출되었다는 기사를 읽으며 저는 깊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장 진출이 아니었죠. 한국은 이미 글로벌 방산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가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쓰던 내부 보고서의 제목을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이상 한국을 단순한 구매자로 볼 수 없었으니까요. 저녁 무렵 윤 대표와 함께 식사를 하며 솔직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미국 본사의 압박에 대해 언급했죠. 한국 기업들이 기술력을 드러내면 미국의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의 눈에서 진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몇몇 한국 파트너사들이 미국의 압력을 받았다는 이야기도 들려주더군요. 식당의 조명 아래서 그의 표정은 더욱 진지해 보였습니다. 저는 문득 제가 속한 조직이 얼마나 거대한 이해관계 속에 있는지 깨달았죠. 윤 대표는 말했습니다. 우리도 살아남기 위해 기술을 개발할 수밖에 없었다고요. 그 말에는 깊은 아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했죠. 밤 공기가 차갑게 느껴지는 가운데 우리는 묵묵히 걸어 나왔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후 저는 본사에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예상대로 반응은 차가웠죠. 상급자는 제 보고서를 읽고 난 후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회의실의 분위기는 얼어붙었고 동료들은 서로 눈치를 보기 시작했죠. 한 임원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미국 무기 체계의 우위가 흔들릴 수 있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요. 저는 조용히 반박했지만 그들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방산 로비 세력의 압박도 점점 거세지기 시작했죠. 전직 동료 중 한 명은 저를 찾아와 한국 기술이 과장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눈으로 본 것을 부정할 수 없었죠. 그날 밤, 저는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진실과 조직의 논리 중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며칠 후, 저는 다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엔 KF-21 생산시설을 직접 견학할 기회가 생겼죠. 공장에 들어서는 순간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완전히 자동화된 생산 라인에서 정밀한 부품들이 조립되고 있었죠. 로봇 팔들이 춤추듯 움직이며 전투기의 동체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대형 스크린을 통해 전체 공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더군요. 한 기술자가 자랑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AI가 품질 관리까지 담당한다고요. 저는 숨이 막힐 것 같았습니다. 이런 수준의 기술력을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죠. 생산 라인을 따라 걸으며 저는 계속해서 감탄사를 삼켜야 했습니다. 미래가 이미 여기에 도착해 있었던 겁니다. 오후에는 AI 기반 전투 통제 시스템 시연을 참관했습니다. 거대한 상황실에 들어서니 벽면 전체가 디스플레이로 덮여 있었죠. 수십 개의 화면에는 실시간 데이터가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담당자가 시뮬레이션을 시작하자 가상의 전투 상황이 펼쳐지기 시작했죠. AI가 순식간에 수천 가지 시나리오를 분석하고 최적의 대응 방안을 제시하더군요. 센서 네트워크가 적의 움직임을 포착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대응 체계를 가동했습니다. 전투기 조종사의 개입이 최소화되어 있다는 설명을 듣고 소름이 돋았죠. 한 장교가 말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전쟁을 하는 게 아니라 예방하는 거라고요. 그들이 보여준 72시간 독자 방어 시나리오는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죠. 한국은 이미 기술적으로 자립한 전략 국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와 브리핑 자료를 준비하는 동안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본사 회의실에서 발표를 시작하자 고위 간부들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졌죠. 한 임원이 손을 들어 저를 제지했습니다. 보고서의 상세 부분을 축소하라는 요구였죠. 그는 목소리를 낮추며 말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의 주둔 정당성이 무너진다고요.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진실이 이렇게 불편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죠. 회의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고 동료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한 전직 동료가 저를 따로 불러 고성을 질렀죠. 실적과 명예만 생각하는 거냐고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적의 문제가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는 문제라는 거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모두에게 진실을 알려야겠다고요. 다음 날 새벽, 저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첫 영상의 제목은 단순했죠. 한국은 더 이상 단순한 고객이 아니라 전략적 경쟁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카메라 앞에 앉아 말을 시작하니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점점 확신이 생기더군요. 제가 본 것들을 하나씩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KF-21의 기술력, 천무 시스템의 수출 성과, AI 전투 통제 시스템까지요. 영상을 업로드하고 몇 시간이 지나자 댓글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절반은 저를 비난했고, 절반은 진실을 알려줘서 고맙다는 내용이었죠. 왜 이제야 알렸냐는 댓글들이 특히 마음에 걸렸습니다. 국방부 고위 관계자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영상을 삭제하라는 요청이었죠. 하지만 저는 거부했습니다. 진실은 삭제할 수 없으니까요. 일주일 후, 저는 두 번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엔 더 깊이 있는 내용을 담기로 했죠. 제목은 한국은 시스템을 수출한다였습니다. 영상에서 저는 한국의 방산 전략이 단순한 무기 판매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기술 이전, 현지 생산, 공동 개발까지 포함된 통합 패키지라고 설명했죠. 전직 군인 출신 시청자들의 공감 댓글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도 현장에서 한국군의 변화를 느꼈다고 하더군요. CNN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미국 정치권도 술렁이기 시작했죠. 공화당은 영상 삭제를 요구했고 민주당은 추가 정보를 요구했습니다. 채널 구독자 수가 하루에 수만 명씩 늘어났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제가 던진 돌멩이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켰는지 실감했죠. 내면의 자존심과 국가 전략 사이에서 고민하던 끝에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동맹은 서로의 성장을 인정하고 함께 발전하는 관계라는 거요. 펜타곤에서 비공개 회의 초청이 왔습니다. 무거운 마음으로 회의실에 들어서니 고위 장성들과 정부 분석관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대형 스크린에는 전장 시뮬레이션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한 분석관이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지원 없이 동아시아에서 작전을 수행할 경우 대응 시간이 3배 이상 증가한다는 내용이었죠. 숫자들이 화면에 떠오를 때마다 장성들의 표정이 굳어갔습니다. 정보 분석가 사라 존슨이 조용히 고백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통합 전장 아키텍처를 완성했다고요. 그녀의 눈빛에는 존경심이 담겨 있었죠. 예비역 대령 톰 데이비스가 저와 눈을 마주쳤습니다. 그는 한숨을 쉬며 말했죠. 우리가 너무 오만했던 것 같다고요. 회의가 끝난 후 누군가 제게 내부 자료를 건네려 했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저는 이미 충분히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세 번째 영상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세 번째 영상의 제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지켜야 할 나라가 아니다라는 내용이었죠. 저는 카메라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미국 없이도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전략적 중심 국가가 되었다고요. 영상에는 K 전차의 위용과 휘날리는 태극기 영상을 삽입했습니다. 제 목소리는 더 이상 떨리지 않았죠. 오히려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업로드 후 반응은 이전과 달랐습니다. 비난보다는 공감과 인정의 댓글이 압도적이었죠. 한 시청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당신이 보여준 용기에 감사한다고요. 미국 언론과 정치권의 반응은 더욱 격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죠. 제가 본 현실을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으니까요. 마지막 메시지를 쓰면서 저는 처음으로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이 이렇게 자유로운 일인지 몰랐거든요. 백악관 안보보좌관 마이클 존슨으로부터 긴급 회의 요청이 왔습니다. 백악관 서관 회의실에 들어서니 그가 심각한 표정으로 저를 맞이했죠. 저는 준비해온 메모를 테이블 위에 펼쳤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우리가 보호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의존해야 할 전략 파트너라는 결론이었죠. 존슨 보좌관은 한참 동안 침묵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워싱턴 기념탑이 유난히 작아 보이더군요. 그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정치권이 양분되어 있다고요. 일부는 여전히 영상 삭제를 요구하고 일부는 더 많은 정보 공개를 원한다고 했죠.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진실은 정치적 입장과 무관하다고요. 며칠 후 공개 토론 패널에 초청받았습니다. 수백 명의 청중 앞에서 저는 말했죠. 우리가 한국에게 배웠다고요. 토론장에는 정적이 흘렀고 서서히 새로운 인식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을 방문했을 때 합참에서 특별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포스트미군 시대의 방위 전략을 공개하는 자리였죠. 대강당에 들어서니 각국 대사관 관계자들과 언론인들로 가득했습니다. 발표가 시작되자 3층 구조의 AI 방어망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지상, 공중, 우주를 아우르는 통합 시스템이었죠. 무인 체계와 사이버 전력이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모습을 보며 저는 경외감을 느꼈습니다. 발표자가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72시간 안에 어떤 위협도 무력화할 수 있다고요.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자부심과 슬픔이 동시에 밀려왔죠. 미국이 더 이상 유일한 수호자가 아니라는 현실과 한국이 이룬 놀라운 성취에 대한 감동이 뒤섞였습니다. 발표회가 끝난 후 저는 마지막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이젠 우리가 한국에게 배우는 시대라는 메시지와 함께요. 그 영상은 제 채널 최고 조회수를 기록했고, 저는 비로소 새로운 시대의 문이 열렸음을 실감했습니다.